오늘은 백양농원 임도와 싱글길을 달립니다. 그동안 비가 오는 날이 많아서 라이딩을 하지 못하였는데 오늘은 날씨가 맑아 정오랑 백양 싱글로 달려갑니다. 그동안의 비로 인하여 젖은 숲은 더 깊어지고 길은 더 살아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가지 뭐.
백양농원의 임도는 부드럽고 넓습니다. 노면도 좋고 물빠짐도 좋아서 비온 후 바로 라이딩을 즐길 수 있는 코스입니다. 백양농원 임도는 백운산과 망월산 사이를 잇는 트레킹 숲길로 경사가 완만하고 길이 넓어 엑스씨 크로스컨트리 스타일 라이딩에 적합합니다. 편백나무 숲, 참나무 숲 쉼터 등 숲속 풍경이 아름답고 비 오는 날엔 운치가 더해집니다.
푸른 산길 따라 바람을 타고 두 바퀴는 내 마음을 데려가네. 솔잎 향기 가슴에 스며들면 근심 걱정 저 멀리 사라지네. 후려라 달려라 내 자전거야, 삶의 무게를 날려버려라. 오르막도 좋고 내리막도 좋아, 산속에 나만의 길을 찾아가네. 까마귀 울고 사슴이 놀라, 자연이라 친구 되는 이 순간, 페달 밟는 발끝에 힘을 담아 오늘 하루도 노래처럼 살아보세. 후려라 달려라 내 자전거야, 삶의 무게를 날려버려라. 오르막도 좋고 내리막도 좋아, 산속에 나만의 길을 찾아가네.
가자. 앞에 가라.
지금부터 백양싱글 시작합니다. 좁고 구불구불한 싱글길, 나뭇가지와 바위들. 싱글길은 언제나 도전입니다. 특히 비오는 날엔 모든 감각을 열어야 합니다.
좀 미끄럽긴 미끄럽다. 조심해라. 미끄럽지?
비온 뒤라 많이 미끄럽습니다.
왔다, 버섯 많이 나왔다.
지금까지는 날씨가 참 좋습니다. 해가 반짝 떴는데 우리는 다가올 미래를 예측 못하고 기분 좋게 법기 싱글까지 가려고 열심히 내려갑니다.
티비에선 말하네. 이제 긴장마가 온대요. 그래서 난 너한테 전화부터 걸었지. 야야야 지금
소나기가 많이 왔는가 봐.
햇볕이 아주 그냥 미쳤어.
나뭇잎이 전부 다 쓰러졌네. 씻겠네.
자전거 타러 가자.
긴장 다가온 우리 지금이 찬스. 우중충해지기 전에 햇살 먹으러 출발. 달려 달려 핸들 꽉 바람 타고 빵야빵야 두 바퀴 위에서 우린 세상 제일 신나.
어,
커피보다 좋은 건 자전거 큐 친구 큐 여유. 속도는 느려도 좋아 웃음은 빠르게 쿵쾅쿵쾅. 구름이 몰려오기 전 인생샷은 기본이지. 물병 던지고 하이파이브 이 맛에 타는 거야. 비 오면 어쩔 건데 그땐 그냥 방구석 여행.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
비 오는데 빗방울 떨어.
지금은 바로 지금이야.
어,
이제 긴장 막아온대.
나뭇잎에서 떨어지나? 아, 아닌 것 같은데?
이젠 진짜 출발가.
아닌데?
햇살이 우릴 부른다. 헬멧 쓰고 고고싱. 우리는 바람을
비 온다.
장마 따위 못 막지. 웃음소리 번쩍번쩍 자전거 타러 가자.
지금부터는 우중 라이딩이네. 어이구, 씨. 조심, 조심해라. 안 그렇다. 뭐야?
아, 요거 치워야 되겠다.
그냥 되겠나?
아니요, 요거. 어, 가볍네, 가볍네.
아,
요거.
옆으로 제끼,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아, 아, 요, 요래
어. 됐어, 됐어.
쓰러졌네. 아, 이거 비가 <laughs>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벌레가 입으로 들어갔다.
백양농원에서 백양미나리밭 싱글길로 이어지는 구간은 좁고 기술적인 트레일로 올마운틴 스타일 라이딩에 적합합니다. 뿌리, 바위, 물웅덩이, 급경사 등 다양한 요소가 있어 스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
피하고 나갈까요?
어?
이 피하고 나가는 게 안 낫겠어요?
어디서 비를 피해?
지금 비가 오는 거니까.
지금 엄청 싫어오네.
아, 이건 뭐, 왜 이러지?
비를 어디서 피해?
아, 이거 산속에 있으면 좀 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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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맞지 않겠어요? 아까 저 안에.
이 안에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요. 좀 피했다가.
야, 이게 금방 그칠 비가.
그래도 피했다 가는 게 안 낫까요? 나무 속에 여기 들어가면 아무래도.
그래 보자, 그럼.
괜찮네요.
어?
예. 어? 사장님, 안에 들어가면 괜찮네요.
와, 그 옆으로 슬림 날까봐 겁나더라.
비가, 아, 이거 언덕 네.
갑자기 소낙비가 내려 잠시 숲속에서 비를 피하기 위해 라이딩을 중단합니다.
그죠? 비가, 비가 안 쏟아지잖아요. <laughs> 아이고.
영천싱글은 못 가겠다. 미끄러워서.
그러게요. 이래가지고 뭐.
비 오는 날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흙길이 젖어 미끄러움으로 타이어 선택과 브레이킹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 일기예보 비 없었는데, 이거.
물웅덩이와 진흙 구간이 많아 속도를 줄이고 안전한 라이딩이 필수입니다. 숲속 안개와 빗소리가 어우러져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우리는 소낙비를 잠시 맞으며 덮개로 복귀하면서 당근 농장 앞에서 흙먼지를 떨고 이후 라이딩을 논의합니다.
해난다.
비오는 날은 낙엽과 진흙으로 인해 미끄럼 사고 위험이 높습니다. 그리하여 결정을 하였습니다. 대운산 임도길 한바리 하러 가기로 약속을 하고 대운산으로 향합니다.
여봐, 청년주택 임차보증금. 빈님이 우리만 따라다녀.
너무 심하네.
오이씨, 많이 오는데.
이 정도면 괜찮죠.
어?
꼼꼼하게 그냥 쭉 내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수비가 없는 거지. 골든 플러스가 되긴 되는데 이게 좋아질라나. 아이고, 시원하게 좋네요. 혼자 안 돼.
여기가 전에는 완전 너덜길이었었는데 많이 좋아졌네. 비야 내리지 마라. 왜 우리를 따라다니느냐. 오이씨, 비가 많이 오네.
정상으로 가면 갈수록 이렇게 올 것 같은데요.
그렇게.
빗방울이 나뭇잎을 두드리는 소리는 마치 자연이 연주하는 음악 같아요.
인도로 가야죠.
일단 비 맞았는데 뭐.
네.
비가 계속 따라다녀요. 오이, 많이 온다.
네. 동영상으로 내려갈까요, 회장님? 어떻게 하신 거예요?
어?
비오는 날 대운산 임도길을 달리는 건 그야말로 자연과 하나 되는 경험이에요. 대운산의 임도길은 비가 오면 안개가 자욱하게 깔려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신비롭고 고요해져요.
이 하늘 보이 곧 거칠 비가 아닌데.
그러세요.
시야는 좁아지지만 그만큼 집중력은 높아지고 감각은 예민해져요.
이왕 다 젖은 거 뭐, 씨, 뭐, 돌자.
평소보다 미끄러운 노면은 라이더에게 더 많은 집중과 기술을 요구하지만 그만큼 성취감도 커요.
가만있어 봐. 이거,
타이어가 흙을 튀기며 달릴 때의 짜릿함은 비오는 날만의 특권이죠.
아, 비 맞으면 안 돼요.
이거는 모르겠어.
카메라.
카메라는 괜찮은데.
흙내음과 풀내음이 비에 젖어 더욱 짙어지면서 숨 쉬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 들죠.
고글이 있어도 좋은데, 고글이.
철수하면 돼, 이거.
오늘 완전 우중 라이딩을 하고 있어요. 비가 안 올 것 같아서 왔더니만 비가 더 쏟아지고 있네.
비 오는 거리에 너를 떠올리며 눈물처럼 내리는 그리움뿐이야. 찬바람 불어와 내 맘을 흔들어.
바로 가지 뭐.
잊으려 해도 잊혀지지 않는 너. 사랑했기에 아팠던 나날들 돌아서 너를 원망할 수 없어. 가슴 속 깊이 새겨진 너의 이름, 이젠 추억을 보내야겠지.
와, 막 짜든다, 짜들어. 안경이 앞이 보이지도 않는다. 조심해라.
비 오는 거리에 너를 떠올리며 눈물처럼 내리는 그리움뿐이야. 찬바람 불어와 내 맘을 흔들어. 잊으려 해도 잊혀지지 않는 너. 사랑했기에 아팠던 나날들 돌아서 너를 원망할 수 없어. 가슴 속 깊이 새겨진 너의 이름, 이젠 추억을 보내야겠지.
깊이 새겨진 너의 이름 이젠 추억으로 보내야겠지.
우리는 우중 라이딩으로 자연에 대한 경외감을 느끼며 미친 듯이 대운산을 내려왔습니다. 비와 안개, 숲이 만들어내는 풍경을 마주하면 인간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느끼게 되고 자연의 위대함에 감탄하게 돼요. 오늘 우중 라이딩 즐겁게 마무리합니다.
어?
해 떴어요, 회장님.
어.
아, 이거 뭐 어찌 이런 이런 일이 다 있네.